퇴사 후 창업을 준비하는 민지 씨. 연매출 이억 원 규모의 커피 전문점을 운영하고 싶은 그는 어느 지역에서 창업을 할지 고민이었는데요. 매출 수준과 사업자 수 등을 고려할 때 가장 적합한 지역을 확인해주는 콘텐츠가 바로 국세통계 포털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. 국세통계 콘텐츠로 살펴보는 다양한 창업 활용 방법, 지금 시작합니다. 국세청은 지난 오월 최근 오 년간의 백 대 생활업종 데이터 분석으로 예비 창업자, 취업 희망자 등에 도움이 되는 신규 통계를 공개한 바 있는데요. 이번에는 백 대 생활업종 통계를 더욱 쉽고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지도, 그래프 등으로 시각화해 업종별, 지역별 매출 수준 등을 알 수 있는 통계로 보는 생활업종 콘텐츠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통계로 보는 생활업종은 업종 또는 지역을 선택하고 연매출액을 입력하면 업종별, 지역별 매출 수준과 유형별 통계를 쉽고 편리하게 한눈에 볼 수 있는 통계 콘텐츠인데요. 특히 업종으로 보는 생활업종은 이용자가 보고 싶은 업종의 매출 수준과 유형별 통계를 지역별로 비교 분석해 볼 수 있는 통계 콘텐츠입니다. 이용자가 백 대 생활업종을 선택하고 연매출액을 입력하면 지도를 통해 선택한 업종의 지역별 매출 수준과 유형별 통계를 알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 커피 음료점을 선택하고 연매출액 일억 이천오백만 원을 입력한 후 지도를 통해 전국, 서울특별시, 서울특별시 중구 순서로 선택하면 지역별 매출 수준과 사업자 수, 평균 사업 존속 연수, 성별, 연령별 비율의 유형별 통계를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통계로 보는 생활업종 중 지역으로 보는 생활업종은 이용자가 보고 싶은 지역의 매출 수준과 유형별 통계를 업종별로 비교 분석해 볼 수 있는 통계 콘텐츠로, 이용자가 지역을 선택하고 연 매출액을 입력하면 업종 메뉴를 통해 선택한 지역의 업종별 매출 수준과 유형별 통계를 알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경기도 부천시를 선택하고 연 매출액 삼억 오천만 원을 입력한 후 업종 메뉴에서 편의점을 선택하면 업종별 매출 수준과 사업자 수, 평균 사업 존속 연수, 성별, 연령별 비율의 유형별 통계를 볼 수 있습니다.
이렇게 업종으로 보는 생활업종에서 제공하는 업종의 매출 수준, 사업자 수 등의 지역별 정보를 이용해 창업 희망 지역을 선택하는 데 활용할 수 있고, 지역으로 보는 생활업종에서 제공하는 지역의 매출 수준, 사업자 수 등의 업종별 정보를 이용해 업종 변경 결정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밖에도 국세청은 법인세 세액공제 감면과 접대비, 기부금, 세금 계산서 발급 금액 등 일흔일곱 개의 국세 통계를 담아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국세 통계를 공개했는데요. 이천이십이 년에 법인세를 신고한 법인수는 구십팔만 이천 개로 총 부담세액은 팔십칠조 팔천억 원으로 집계됐으며, 법인세 업태별 신고 법인수를 보면 서비스업 이십이만 이천 개, 제조업 십팔만 오천 개, 도매업 십칠만 삼천 개 순으로 법인수가 많았습니다. 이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에 법인세 세액공제를 신고한 법인수는 십칠만 삼천 개로 오 년 전 대비 백구십삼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는데요. 세액공제액은 십삼조 육천억 원으로 오 년 전 대비 칠십팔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세액공제액을 항목별로 살펴보면 중소기업은 연구 인력개발비 세액공제가 일조 오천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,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가 일조 이천억 원으로 그 뒤를 이었는데요. 일반 법인은 외국 납부 세액공제가 오조 오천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, 연구 인력개발비 세액공제가 이조 일천억 원 순이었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이 년에 법인세 세액 감면을 신고한 법인수는 이십사만 오천 개로 오 년 전 대비 십이 점 구 퍼센트 이만 팔천 개가 증가했지만, 세액 감면액은 일조 구천억 원으로 오 년 전 대비 십칠 점 사 퍼센트 사천억 원이 감소했습니다. 앞으로도 국세청은 통계 이용자에게 유용한 콘텐츠를 개발하는 등 통계 서비스 향상을 위해 지속해서 노력할 방침인데요. 국민 실생활과 조세정책 연구 등에 도움이 되는 통계가 더 많이 공개되길 기대하겠습니다.